그 내비 타격하시면 그 회장님은 못 오시고 자기소개해 주셨고.
심판이요. 심판 보세요.
육 번 코트 제이제이 황남민, 나희열.
아, 공병 하나, 예.
잠시만요. 네. 육 번 코트 강남콕 공병환, 황혜진, 강남콕 양관호, 유재홍 출전해주세요.
안, 오- 안 오시면 돼.
아니 아니
지고 있는데?
안녕하십니까?
어, 오셨어요?
우리 재훈이가 불만이 가득이야 지금. <laughs>
저요? 저, 제, 제, 제 우승할 수 있는 기회를 뺏어버렸네.
강력하게 얘기해라 이거. 너 저기 그
내 스폰에서, 스폰에서 몇 없는 우승 <laughs> 하나 챙길 수 있었는데.
너무 날짜 같다.
A조들이 다 그래요, 지금.
그러니까 다
네. 뭐, 영서 형님은 우승해야지.
아 이거 다 이거 안 할 거다 이런 거. 홀수로 이런 거. 야 이거 이게 제일 좋냐?
예, 예, 나가시면 돼요. 셔틀 들고 있는 분한테. 네! 손이 차신데?
아니, 밖에서 왔어. 밖에서 와가지고.
네, 준비 잘 하셔야 되겠네. 뒤죠? 네, 화이팅, 화이팅 해주시고. 몸, 손 좀 놓으시고요. 태현이 형.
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
오 번 코트 불은 송정식, 장범순, 감룡 장학원, 최형목 출전해주세요.
네.
우리 와일드카드 적용됐어요?
네.
팀이랑 또 해야 돼? 맞을 것 같아? 선생님 오 분 끝난 거?
아직 경기 시간이 좀 남아서.
아니, 궁금해서 물어봐.
누군지요?
와일드카드.
맞을 거야. 우리한테 이 점밖에 안 돼.
홍복 D죠, D.
아니야, 씨.
C. 이공삼공 강호 C.
강남구 클럽이네.
우리?
이렇게, 이렇게 여기 와일드카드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럼?
어, 강남콕이 와야 돼?
가만있어. 지금 방송한 게 우리 지금 하고 나왔는데 또 불렀거든?
어, 이거 왜? 아, 그러셨어요?
잘못 불렀어요. 이거 이거 온 거예요.
아, 네네네. 그, 예, 요걸, 요걸, 네네네.
예. 아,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아니죠? 좀 늦게 가져요.
네. 끝나니까.
아, 그 팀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. 쉽게 가는 거.
맞아.
거기 그 여자분이 요령이 좋더라고요. 근데
나도 못하네. <laughs>
아유, 거기 너무 잘했어요.
네, 됐습니다. 네, 하셔도 돼요.
거기 심판 그러면
심판, 네, 이기신 분이 심판 보시면 돼요.
예, 제가 그래서
그, 거, 거기 있어요.
네, 거기 다 있어요. 네.
아, 있어요? 아.
요거 지금 좀 이따 확인하면 안 될까요?
그래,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, 그냥 궁금해서 여쭤봤어요.
네, 네, 네. 이거,
다음 경기인데, 근데? 육 대 일.
어, 우리 다음 경기로 나오는데? 열 시 십오 분.
네, 제가 확인해보고 연락.
강남, 강남콕이나 골미쌤이나 홍명님이라도 괜찮은데.
맞아요. 아, 안 돼요.
홍명님 괜찮아.
삼촌이면 나 머리 하다가
예, 부장님, 통화도 괜찮으세요? 예, 부장님, 저희 그 이공삼공 사공 씨 혼복이요. 네, 혼복에 저희 와일드 카드가 한 팀이 요걸 제가 배정해야 되나요? 아, 제가 찍어야 되면 득실, 와일드카드 득실이죠? 네. 네, 네, 대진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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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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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높은. 어떤 거 보라고요? 득실하고 이 조건이요. 아, 일 조건, 네, 일 조건 보고 일 조건 이. 그러니까 이 등이 일 조 이 등이 득실 이고 이 조 이 등이 득실 구고, 네, 삼 조, 삼 조, 네, 득실 제일 높은 걸로 하면 되죠? 네, 삼, 삼 조가 오니까, 네.
삼 조는 오 점입니다. 이 조 구 점. 네. 네. 예. 네. 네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내 거.
순서드립니다. 용현 씨, 그,
뭐, 뭐 필요하세요?
준택이 형.
태극기 네 개.
임준 임준택 회장님 잠시 본부석으로 와주세요. 네, 본부석으로 잠깐만 와주세요. 태극기, 태극기, 태극기.
야, 야, 너 누구 나오고 그랬어?
병혜 씨, 네, 축하드립니다. 병혜 씨, 그 남북비조 한 분이 오늘 어머니가 돌아가셨대요. 그래서 한 게임밖에 안 하셨대요.
이 등 된 거지 무조건?
최소 이 등. 네.
아, 재수라고 이렇게 좋아?
축하드립니다.
아니, 남북. 어. 이 등은 이제 이제 이 등 확보야. 몰랐지. 아, 아 지금 얘기한 거야.
졌어. 어, 안녕하십니까.
어? 네. 아, 야, 야, 아직 살아있어. 아, 거기 비 와?
안녕하세요.
어? 비 와?
축하한다.
비 많이 오나 보다 거기.
엄청 장마야 장마.
어? 어, 장마 비 오나 본데.
장마 장마.
어?
미안 누나 미안 누나. 저기 맨 끝에 맨 끝에 아까 했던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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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저기 이 등은 확보했어.
아, 그래요? 아유, 용기사님.
네.
아, 두 팀에서 일 등 하면은 그 승급인가요? 그거 좀 그렇잖아요.
아, 뭐 어쩔 수 없습니다.
아, 이거 안 되지. 아이.
왜냐면 오늘 갑자기 아침에 여덟 시쯤에
아이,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승부 없는 걸로 해. 그래야 이기지. 아이, 그럼 져야 되잖아.
그 모르겠습니다. 그 제가 정하는 게 아니라 아니요, 그 경기가 아니라 그건 사무예요.
너가 경기하는데 너가 정해야지.
왜냐면 왜냐면 저거라서 한 분이 어머니 상에 와갖고 네.
반대. 반대로. 그렇지. 나이스.
너 너가 정하는 거 아니야? 제가
어, 진짜. 저기, 저기, 동쪽인데?
두 번 코트 좀 불러줘요.
두 번
아무 한 분도 안 나오시네.
네, 잠시만요. 네.
아니, 빨리 얘기 좀 해. 아, 이거 형 그러면 이거 형 지려고
예, 이쪽으로, 이쪽, 이쪽으로.
져야 된다 그러면 나 이거 진다 그냥.
C조 C조던데 남자 공무원 클럽하고 어디 제이제인가 그런 거 같던데 상대팀이 하나는
어. 예.
네, 잠시만요.
공무원 클럽이고
어, 여기가 책임이야, 여기.
아, 그래요?
네.
하나는.
어, 종철이 형 안녕하십니까? 오랜만에.
어, 잘만, 잘만, 잘만 그냥 운동은 안
잘 계세요?
젊은 건 제가, 제가 안 해.
하고.
<laughs>
아니, 회장님이랑 상무
아, 그건 어차피 경기 이후라서.
그러면 어떻게 너 믿고 나 이긴다 그러면?
아니요, 저 믿으시면 안 돼요.
아니, 믿을 거야. 빨리 얘기해.
안 돼요, 저 믿으시면 안 돼요.
아이, 믿고 이긴다 진짜 지금.
그렇지. 반대로, 반대로.
그래도 서로 매너 게임 하나 안 되네.
우리는 세 팀 나왔는데.
어, 벌써 그랬어요? 그러면 형 차라리 몇시나요? 차라리 아, 요, 요 있는 경기들만 끝나면 그러니까 유소년 전에 다 하거든요.
그렇죠.
어, 시간을 좀 맞추세요.
김철 씨 안 왔는데?
오, 이제 무조건 때려야 돼.
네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아들 왔어요? 안녕하십니까? 아니, 왜? 저기 레슨 때문에. 저것 때문에 못 왔구나. 네. 어, 어. 이거 한 바퀴 돌아야지. 네.
네.